안녕하세요. 2021년 5월 13일 목요일 저녁 8시 17분 불끈봉 공부 시간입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요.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제가 장 마치고 모더나와 관련된 허가 2차 관문 통과와 관련된 이러한 그 뉴스를 밴드에 올려놨습니다. 모더나와 관련된 뉴스를 오늘 장중에 계속 기다렸는데 결국은 오후에 뉴스가 올라올 건 알았는데요. 장 마치고 3시 반에 정확하게 장 끝나고 이 모더나 2차 관문과 관련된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2시쯤에 뜰 걸로 봤는데요. 이 최종 점검위원회 관련해 가지고 품목 허가가 가능하다는 이제 결론을 내렸는데, 마지막 관문, 이제 뭐 모더나가 승인되는 건 기정사실이고요. 21일 다음 주 금요일 날 최종 관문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계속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들고 가는 종목 엔투텍하고 AB프로바이오 때문에 이러한 그 모더나와 관련된 종목에 관심을 굉장히 갖고 있는데요. 결국은 장 마치고 3시 30분에 이렇게 떴습니다. 이 관련해 가지고 더 자세한 건 조금 이따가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런 AB프로바이오 관련해서 또 우리가 밴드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것 같죠? AB프로바이오를 우리가 어제 종가매매 종목으로 대응했고, 그리고 대아티아이, GTX라든가, 그리고 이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국가 4차 철도망과 관련된 이런 이슈 때문에 가고 있는데요. 오늘 보시는 것 같이 AB프로바이오 2유형으로 해서 수익을 냈고요. 대아티아이도 2유형으로 살짝 상승할 때 수익을 내고 나오긴 했는데요. 아직까지 들고 계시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AB프로바이오 일봉상에서 아침에 갭 상승을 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바로 상승을 하고 올라갔고, 중간에 11시쯤에도 한 번 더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낼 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1시 20분에 상승할 때에 수익을 내고 나온 분들도 있는데요. 오늘 갭 하락해가지고 시작할 때 추가 매수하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여기 보여드리는 것 같이 이런 지점에서 지금 갭 하락에서 오늘 시작했습니다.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오늘 크게 터지지 않은 이러한 그 좋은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아이고, 이게 꺼지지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전반적인 이 상황들이 이러한 그 AB프로바이오, 대아티아이를 우리가 대응했고요. 시초가 단타 매매로 SH화학을 했고요. 종가로 SH에너지화학을 그대로 두 개 오늘 같이 대응하도록 말씀을 드렸습니다. SH에너지화학 보는 것 같이 여기 윗꼬리를 달고 쭉 올라왔는데요. 이런 흐름이 수익으로 안겨줬습니다. 아침에 보여드린 것 같이 개발락에서 시작해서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종가 매매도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로 좀 빠지긴 했는데 SH에너지화학과 관련해 가지고 또 계속해서 이 유가와 관련해서 또 준불연성 제품 생산과 관련된 이런 기대감으로 내일까지도 우리가 더 큰 상승을 기대하면서 또 홀딩해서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자리에서 가져갈 수 있도록 한번 보시고요. 우리 제자분들이 오늘 카톡으로 대응했던 종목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SH에너지화학과 AB프로바이오, 대아티아이를 계속해서 대응하도록 말씀드렸는데요. 일신바이오 홀딩에서 18% 수익 낸 분도 있습니다. 시초가 단타매매 SH에너지화학 수익으로 가져갔고요. SH에너지화학 시초가로 수익 가져갔습니다. AB프로바이오 어제 종가매매 종목이었고요. AB프로바이오 익절을 했습니다. AB프로 3% 익절했고요. AB프로바이오 3.7%, 그리고 AB프로바이오 5.41%, SH화학 2%, 그리고 AB프로바이오 2% 수익을 냈습니다. AB프로바이오 3.11, 대아티아이 0.98%까지 전부 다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평상시보다는 지금 3일째 지수가 빠져가지고요. 코스피가 마이너스 1.25% 하락했습니다. 또 코스닥은 마이너스 1.59% 하락해가지고요. 3일째 지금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 우리 지수입니다. 인플레 우려 때문에 이런 그 하락을 막고 있는데요. 계속적으로 시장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이 검토해 볼 만한 종목이라든가 또 시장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AB프로바이오라든가 엔투텍, 모더나와 관련해 가지고 가져가는 종목들. 지금 우리 국민들은 코로나보다도 코로나19 바이러스보다도 더 무서운 게 백신 맞으라는 소리입니다. 특히 아스트라제네카에 관련돼 가지고 이 안정성이 아직 입증이 안 됐는데도 계속해서 정부에서 지금 이 백신 맞도록 계속해서 그 예약도 받고 하는데요. 우리 국민들은 지금 바이러스보다도 아스트라제네카 이 백신 맞는 거를 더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더나와 관련된 이 코로나 백신 승인과 또 모더나의 이 위탁 생산과 관련된 이러한 이슈들에 굉장히 전 국민들이 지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오늘 3시 반에 이 모더나 코로나19 백신에 관련된 두 번째 검증 통과 소식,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요, 다음 주 21일 금요일 날 최종 통과를 하면서 모더나 백신 승인이 이제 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엔투텍하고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이 관련주로 이제 분류가 돼 있는데요. 서린바이오라든가 일신바이오가 이 생산을 맡는다는 이러한 뉴스들 때문에 오늘 그 시장에 모더나와 관련해 가지고 이 주목을 받는 바람에 엔투텍하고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아침에만 살짝 반등을 좀 했습니다. 이 흐름이 어제 잘 올라가다가요, 60원이 빠져가지고 지금 시작하고 있는데, 특히 엔투텍 같은 경우에는 이 모더나 말고도요, 복합 호재로 삼성전자 1차 밴드의 이 반도체 기업입니다. 좀 이따 제가 좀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관련해 가지고 조금 기대할 만한 사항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모더나가 관련해 가지고요, 이 앞으로 또 이 21일까지 기다려야 되는지, 21일은 이 한미 정상회담과 관련한 이러한 그 이슈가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는 이 모더나 관련해 가지고 움직이는 뉴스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장 마치고 또 K반도체라 그러면서 510조 투자와 관련해서 이 반도체와 관련한 반도체 강국을 목표로 이 프로젝트가 발표가 됐습니다. 삼성전자 평택 공장을 지금 문재인이 방문을 했는데요. 우리나라 수출량의 20%가 반도체입니다. 세계 1위라고 그러는데 이 위상이 지금 꺾였습니다. 대만의 TSMC한테도 지금 지고 있고요. 노트북이라든가 휴대폰, 자동차에 들어가는 반도체가 지금 품귀 현상 때문에 특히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제서야 정신을 차렸는지 반도체에 관련해 가지고 삼성전자에 오늘 방문을 하게 된 겁니다. 총수는 깜빵에 넣어놓고 또 거기에 삼성전자에 문재인이 방문을 했는데요. 이 510조에 관련된 이 투자 얘기를 해도 지금 국민들이 신뢰가 엄청나게 떨어져 있어서 내일부터 반도체에 관련해 가지고 정말 대형 프로젝트인데요. 이게 지금 내일 또 반도체와 관련된 종목들 상승을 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가 오늘 특히 더 빠졌습니다. 삼성전자는 드디어 7만 전자를 도달했고요.
개팔해서 이렇게 엄청나게 빠졌고요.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후로 또 개파락해서 이렇게 연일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2030년도까지 또 계속해서 시설 투자한다는 삼성전자 발표가 있었는데요. 여기에다가 더 해가지고 또 510조까지 더 큰 투자를 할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 10년 동안 510조를 투자한다. 그렇게 되면은 반도체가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요. 정책이라든가 이런 게 뚜렷하게 없는 상태에서 지금 이 발표가 내일까지 영향을 미치면서 또 전체 시장을 이끌 상승을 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SFA반도체 지금 들고 가시는 분들이 몇 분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계속해서 하락한 가운데 여기 4층 저항대가 8,050원인데요. 이 8,050원대의 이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야만이 더 큰 상승을 기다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SFA반도체라든가 또 반도체주가 오늘 뭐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아까도 보신 것 같이요. 삼성전자라든가 SK 하이닉스의 이런 그 큰 하락이 바로 반도체 몰락과 같이 반도체 이런 그 급락으로 이어졌는데요. 결국은 반도체 글로벌 공급망에 관해 가지고 시장을 석권하기 위해서 오늘 510조 투입과 관련된 이런 프로젝트를 또 발표를 하게 된 겁니다. 이재용 사면론 속에서 이 삼성을 방문해 가지고 반도체를 다시 일으켜 보겠다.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우리 엔투텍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가 본업이 반도체 OLED 관련주입니다. 이 반도체, 삼성 반도체 1차 벤더인데요. 지금 뭐 얼마 전 4월 달에는 한파, 지진, 물 부족 뭐 이런 것 때문에 반도체 대란이 있었는데 그때 한번 대란 조짐이 있을 때 또 이렇게 상승했던 종목입니다. 원래 엔투텍은 마이크로텍으로 이 그 상호 변경을 엔투텍으로 한 건데요. 이 삼성 반도체에 전체적으로 납품하는 회사다. 그래서 오늘 이 삼성 시스템 반도체에 171조, 10년 동안에 510조를 투입하는 공장 설비 투자, 이러한 그 결국은 대만도 우리 턱 밑에 쫓아오고 있고 또 중국도 미국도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러한 그 경고가 계속 나와 있는 상태에서 결국은 반도체 관련주들이 또 이러한 투자에 힘입어 가지고 일정 부분 상승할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외에 보시는 것 같이요, 엔투텍은 이러한 반도체 영향 때문에 조금 상승을 했습니다. 이 많이 올라갈 때는요, 여기 보여주신 것 같이 첫 텀에 2665원, 25원대까지 이렇게 오르다가 결국 15원대로 이렇게 마쳤는데요. 이 AB프로바이오는 지금 현재는 이 모더나와 관련된 이슈 때문에 지금 조금 상승하는데, 여러 가지 이 AB프로바이오가 실질적으로 유통을 할지 또 CMO의 혜택을 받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불신이 있는 바람에 상승하는데 좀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윗꼬리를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윗꼬리를 달고 상승했다가 떨어지는 이러한 부분이었고, 지금 3.2% 떨어졌지만 엔투텍 같은 경우에는 2%, 이 3층, 2층 저항대를 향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3,100원을 향해서 오늘 반도체와 관련된 이런 이슈 갖고 더 상승할 수 있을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전반적인 시장에서 상승했던 종목들, 상한가 나온 종목이 조금 5종목으로 조금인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선주가 이렇게 준동을 하면서 올라갔습니다. 5개의 상한가 중에 3개가 우선주인데요. 이렇게 하락장에서 움직이는 게 우선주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우선주는 또 올라갈 때는 쉬운데 내려갈 때는 더욱 쉽게 하락하는 급 하락이 예상되는 이러한 종목들입니다. 이 동양 EUB 우선주 윤석열과 관련해 가지고요. 오늘 이재명과 양자 대결에서 45.7%로 뭐 조금 있으면 50%도 넘게 생겼습니다. 윤석열의 이러한 그 대선 기대감 때문에 상승을 한 건데요. 우선주가 올라갔기 때문에 뭐 보통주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우리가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셀루메드 상한가를 치고 올라왔는데요. 셀루메드가 mRNA, 그러니까 모더나나 화이자에 공급하는 백신 원료 공급 기대감 때문에 또 한번 이렇게 올라왔고요. 서린바이오가 한미정상회담 이후에 백신 수급과 관련한 어떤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뚜렷하게 서린바이오가 이렇게 나타나다 보니까 엔투텍이라든가 또 AB프로바이오 같은 이런 종목들이 살짝 시장의 관심에서 밖으로 좀 빠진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캐리소프트 계속해서 중국 산하 제한 폐지 기대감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정말 큰 상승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태양금속 같은 경우에도 또 이런 그 윤석열과 관련해 가지고 상승을 하고 있고요. 오늘 KSS 해운이라든가 운송계약 체결 소식 때문에 올라온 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앞으로도 이 관련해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신바이오 지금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내일 제가 관심주로서 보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한미 정상회담 후에 백신 수급 기대감으로 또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이런 그 흐름들은 앞으로 또 더 큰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지금 현재 우리가 대아티아이 들고 가고 있고요. 그리고 AB프로바이오 가져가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이 엔투텍, 그리고 클라우드에어 이렇게 들고 가시는 분도 있습니다. 클라우드에어가 오늘 이 지지대 1620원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은 상태에서 내려왔기 때문에요. 조금 반등이 돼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1620원 이 지지대 위로 이 주가가 반등하기를 좀 기원해 봅니다. 그리고 SH에너지화학, 대아티아이 이렇게 들고 가고 있는데요. SH에너지화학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하락을 해가지고요. 아주 큰 하락으로 수급이 바닥에 있고 하락에서 이렇게 가는 중에 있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위한 이러한 그 움츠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오늘 하락을 했어도요, 큰 이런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 대응하느라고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 코스피와 코스닥의 이런 그 하락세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이 대응하시고 또 매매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아침에 불끈봉 장전 뉴스 시간에 뵙고요. 또 우리 제자분들은 곧 이어서 하는 불끈봉 시사 및 종목탐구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